자, 다음.
30년밖에 안
이번엔 점과 점의 연장선에 있는 내분점, 외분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 알겠죠? 자, 일단 얘는 좌표 평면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거는 다른 조금 이따가 생각을 해보고요. 어떤 수직선에서 일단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. 수직선 위에 A라는 좌표가 있고요. 얘는 x1이라고 해봅시다. 그 다음에 여기 B라는 좌표가 있습니다. x2. 맞아요. 그런데 이 A와 B를 연결해서 선분을 하나 생성을 합니다. 뭐 직선도 좋고 선분도 좋고요. 그런데 이 안에 있는 선분 A, B 위에 있는, 즉 A라는 점과 B라는 점 사이에 있는 점을 우리가 좌표로서 표시를 해보고 싶은 거야. 맞지? 그래서 얘를 갖다 P라고 해봅시다. 그래서 얘의 좌표를 X라고 하자고요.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얘는 뭐라고 부르죠? 선분 AB의 내분점이라고 부릅니다. 맞죠? 내분점. 그 내분점은 되게 쉬워요. 알겠니? 내분점은 되게 쉽습니다. 자, 얘네들을 A에서부터 P까지의 비율과 M, 그 다음 P에서 B까지의 비율을 N 해서 얘네들을 표현을 할 때, P의 좌표를 표현을 할 때는 P는 점 A와 점 B의 몇 대 몇 내분점이다? M 대 N 내분점이다. 근데 얘는 순서를 지켜서 얘기해야 돼요. 그래서 요 사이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점 A와 점 B의 M 대 N 내분점이라는 거예요. 만약에 순서가 바뀌었어요. 점 B와 점 A의 내분점이다. 혹은 선분 BA의 내분점이다 하면 N 대 M으로 바뀌어야 돼요. 알겠어요? 그래서 이거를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됩니다. 틀리면 안 돼요. 알겠죠? 그러면 얘를 표현을 할 때 P라는 점을 표현을 할 때는 선분 AB의 M 대 N 내분점, 그 다음 선분 BA의 어떻게 돼요? N 대 M 내분점, 이렇게 됐었죠. 구하는 방식은요, 지금 수직선 위에서 이쪽을 플러스로 보고 이쪽을 마이너스로 보고요. 원래는 절대값 이용해서 증명을 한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돼요? 그냥 거리의 비는 선분 AP 대 선분 BP의 비율은 M 대 N이다 이용해가지고 식 세우면 되겠죠. 맞아요. M 대 N이다. 자, 그러면 AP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? 플러스 쪽 큰 녀석에서 작은 녀석 빼면 되니까 x-x1. 원래는 얘도 절대값 붙어서 계산해야 돼요. 알겠니? 그런데 아예 우리는 수직선 위를 상정을 하고 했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됩니다. 알겠어요? 그 다음 두 번째, 얘는 x2-x가 m 대 n. 자, 정리합시다. 얘네들 정리해주면요. 이렇게 곱하면 nx-nx1은 mx2-mx. 이건 뭐 고등학교에서 기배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다른 방식으로도 증명이 가능한데 우리는 일단 이렇게 합시다. 고등학교 1학년 처음 공부하니까요. 자, 그래서 얘는 이항해주면 m 플러스 n하고 x가 묶이고요. mx2 플러스 nx1. 자, 그래서 완성되는 식은 m 플러스 n은 0이 될 리가 없겠죠. 그지? 마이너스 1대 마이너스, 마이너스 1대 1 뭐 이런 거 비율로 나타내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x는 어떻게 된다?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x1이 됐다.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선생님의 공식 외우는 방법까지 얘기했었죠. 맞아요. 자, 그 전에 얘네들을 좌표 평면 위에서 생각을 한다라고 해봅시다. 이번엔요. 얘는 공식만 할 겁니다. A라는 점의 좌표가요. x1, y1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연장선이 이렇게 있고 B라는 점이 있는데 x2, y2가 있다. 그런데 여기 이 위에 P라는 점 m 대 n으로 내분한 점. 맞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? 여기를 갖다 x, y라고 해보자. 자, 그런데 얘는 어렵게 생각할 게 없는 게 얘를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봅시다. 닮음인데.